안녕하세요, 여러분. 팍스메오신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복부 운동 함께 해보겠습니다. 운동 구성은 총 11가지로, 운동 방법은 30초 운동, 10초 휴식 진행합니다. 준비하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렛츠고! 제일 처음 하실 운동은 시팅 니터치 진행해보겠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양손은 머리 뒤로 가볍게 올려놓으셨습니다. 팔꿈치와 무릎이 서로 맞닿을 수 있도록 무릎을 몸통 쪽으로 당겨주시면서 상체도 가볍게 숙여주십니다. 같은 방향의 팔꿈치와 무릎 무릎을 서로 맞대보겠습니다. 왼쪽 팔꿈치, 왼쪽 무릎 같은 방향이죠. 오케이. 내 네, 무릎을 가볍게 당기시면서 몸통 비틀어 주시는 느낌도 있고요. 팔꿈치와 무릎이 맞닿는 순간 호흡을 가볍게 뱉으시면서 복부 수축을 유도합니다. 노케이. Okay. 네, 다음은 시팅 크리스 크로스 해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했던 리터치와 자세는 비슷하고요. 대신에 무릎과 팔꿈치의 방향이 서로 엇갈리게 되죠. 대각선 팔꿈치, 무릎이 서로 맞닿습니다 움직임이 약간 커지죠? 팔꿈치와 무릎 서로 맞닿으면서 복부에 힘이 조금씩 더 들어가는지 확인 체크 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케 okay, 노셨구요 자 방향 바꿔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항상 팔꿈치 무릎 서로 맞닿는지 확인 최대한 붙일 수 있도록 몸통 비틀어 주시면서 복부는 꾹! <laughs> 힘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후, 뱉으면서 무릎 팔꿈치 붙이고, 후, 후, 다시 후. 그렇죠. 무릎 팔꿈치가 붙을 때는 후, 돌아갈 때는 마셨다가 반복해봅니다. <목소리> 오케이 다음은 토르소 로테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다리 가볍게 무릎 구부리셔서 발을 떨어뜨려 놓으셨고요 양손은 깍지 끼셔서 몸통 회전 좌우로 크게 크게 한번 해 보겠습니다 바닥을 톡톡 터치하셔도 좋고요 항상 몸통과 하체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비틀다 라는 느낌 좋습니다 빨래 짜듯이 꾹 응. 비틀어 주세요 오케이 자 누워서 사이드링으로 옆으로 측면 한번 자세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레그터치 들어가실 거고요 저 옆구리와 갈비뼈 쪽 부위를 조일 수 있도록 팔과 다리를 동시에 올리시면서 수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okay, 다음은 사이드링 펠빅업 가셨고요 무릎을 가볍게 구부린 상태로 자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엉덩이를 측면으로 올린다라는 느낌이고요 바닥쪽 옆구리죠. 바닥을 향하고 있는 옆구리 쪽 힘을 주시면서 골반 측면으로 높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케이 okay, 다시 이번엔 방향 바꿔서 사이드링 레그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리 곧게 뻗어 놓으셨구요 팔과 다리를 동시에 올리면서 옆구리 갈비뼈 동시에 수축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고개도 팔이 올라감과 동시에 가볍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구요 오케이. 다시, 펠릭 사이드 업. 측면 플랭크 자세 유지하시기 때문에 항상 어깨 균형 잃지 않도록 바닥에 강하게 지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okay, 다음은 얼터네이트 레그 레이즈 가셨고요 누신 상태로 진행합니다 양손은 머리 뒤에 가볍게 깍지 끼워주시고 위몸 일으키기 한다는 느낌으로 저희 명치 가슴 부분 가볍게 들어주셨습니다 다리는 크게 크게 위아래로 움직여주셨고요 복부 긴장 계속 하십니다 매킨이 okay. 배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음 시저 크로스 준비해 보겠습니다. 팔꿈치를 몸통 뒤쪽으로 구부려서 몸 지탱해 주셨고요. 다리를 넓히셨다 좁히셨다 하시면서 위아래로 크로스 한번 해 보겠습니다. 복부 긴장 계속 하셨고요. 허벅지 앞쪽 부분도 힘이 같이 들어가실 겁니다. 리듬감 있게 척척척 움직여 보실게요. 커질 거 같아요. <laughs> 오케이 놓고 자 다음은 요번에 올포자세로 스파이더 킥 한번 올려 보실게요. 저희 네발 기는 자세 올포 자세인데 무릎을 가볍게 어깨 방향으로 올려 주시면서 왼쪽 오른쪽 옆구리 쪽 가볍게 조여 주십니다. 몸통의 움직임, 허리의 움직임 전체적으로 S자를 그린다라는 느낌으로 무릎을 올리시면서 몸통 회전 가볍게 가볍게 해 주실게요. 네, 다음은 슬로우 마운틴 클라이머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하셨던 스파이더 킹에서 무릎이 바닥에서 떨어지는 자세죠. 무릎을 가볍게 몸통 어깨 방향으로 당기시면서 옆구리 왼쪽, 오른쪽 조여주시고요. 척추를 가볍게 비틀면서 몸통이 S자 그릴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릎을 당기시면서 옆구리 조이고, 조이고. 오케이 다음 플랭크 자세 만들어 보실게요. 시선은 항상 바닥 보셨고요. 어깨, 팔꿈치, 날개뼈까지 저희 상체에 항상 단단하게 조인 상태 유지. 복부 그리고 엉덩이 조여 주셨고 허벅지 안쪽, 무릎 안쪽 그리고 뒤꿈치, 복숭아뼈 있는 쪽까지 서로 맞닿을 수 있도록 힘꾹 주셨고요. 항상 플랭크 하실 때는 온몸 전신에 힘이 들어가는 압축이 생길 수 있도록 버티시면서 호흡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okay. 자, 다음은 사이드 플랭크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이드 플랭크도 곧게 상체부터 하체까지 유지하셨고요. 항상 어깨 부분을 신경 써 주셔야 되는데요. 뭉개지지 않도록 옆구리 살리면서 어깨도 쿡 강하게 버텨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okay, 자세 반대 방향 진행해 보겠습니다. 머리, 가슴, 배꼽, 엉덩이, 무릎, 발끝까지 일직선 최대한 유지하셨고 어깨, 팔꿈치, 바닥 강하게 밀어주시면서 버티시고 옆구리 밑으로 처지지 않도록 최대한 유지하십니다. 최대한 힘 주시면서 유지해 볼게요. 오케이. 자, 사이드 플랭크까지 저희 진행했고요. 운동 끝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운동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 더 좋은 운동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